안녕하세요. 금보리입니다. 저는 매매 종목을 선정할 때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차트에서 편하게 설정해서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저는 흰색 바탕의 차트는 눈의 피로 때문에 항상 회색 바탕의 차트를 설정해서 봅니다. 제 기준으로 차트 배경 색상부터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차트 중앙에 보시면은요, 차트 설정이 있습니다. 거기 차트 설정을 클릭하시면 중간에 화면 설정을 클릭합니다. 거기에서 차트 영역에서 바탕색을 회색으로 바꾼 후 적용 확인. 이렇게 하시면은 차트가 회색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과 보유 수량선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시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셔요. 제가 크림으로 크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 중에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거는 기타 지표에 있습니다. 기타 지표를 클릭하시고요. 다섯 번째 보면은 외국인 보유 수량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외국인 순매수량, 장내, 장외 클릭. 다음, 기관 보유 수량 클릭. 그 다음에 기관 순매수량 거래소 클릭. 그 다음 개인 보유 수량 클릭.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클릭하면은 거래량 밑에 세 개의 선과 두 개의 막대 모양이 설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외국인 보유수량선이고요. 기관 보유수량선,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일매일 매수 매도하는 것을 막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냥 보면은 헷갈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색깔을 변경해서 보는데요. 이것도 제 기준에 한번 색깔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외국인 보유 수량선 더블 클릭 하면 박스가 뜨면은요, 저는 연한 핑크로 해보겠습니다. 확인. 외국인 순매수 수량 장내 장외 더블 클릭. 이거는 색상을 핑크색, 매수했을 때 핑크, 매도했을 때는 연한 파랑으로 해보겠습니다. 확인. 기관 보유 수량선 더블 클릭.
이건 밝은 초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기관 순 매수량 거래소 더블 클릭. 색상을 진한 녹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매수했을 때는 진한 녹색, 매도했을 때는 연한 노랑, 이것도 연두색 계열의 연한 노랑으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 보유 수량은 파란색 그냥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색상을 한번 변경해 봤는데요. 또 이대로 보시면 하단에 너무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5개를 전부 다 합체해서 보는데요. 그 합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외국인 순매수 수량 막대 그 이름을 잡아서 마우스로 잡아서 캔들과 거래량 사이의 구분선에 갖다 놓습니다. 갖다 놓으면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기관 순매수량 거래소 막대, 이거 막대로 된 거 잡아서 이름을 그 외국인에 갖다 던집니다. 그러면 Y축 표시 방법이라고 박스가 뜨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중간에 양쪽에 Y축 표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체크를 하시고 확인. 그 다음에 외국인 보유 수량선도 잡아서 합체. 양쪽에 Y축 표시 확인. 기관 보유 수량선도 잡아서 갖다 던집니다. 양쪽에 Y축 표시 확인. 그 다음에 개인도 그 이름을 잡아서 던집니다. 양쪽에 Y축 표시 확인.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5개가 모두 이렇게 합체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수량선은 이게 지금 1피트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시면 선을 또 하나하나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굵기를 2피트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보유 수량선이 더 잘 보이거든요. 지금 기간도 제가 2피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확인. 이렇게 2피트로 바꾸니까 현재 이 종목에 대해서 누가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 그 보유 수량선을 뚜렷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전자는 현재 이 보유 수량선을 보시면 개인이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기관은 바닥에 있고요. 외국인이 최근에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선의 과거와 현재의 선의 흐름을 보면서 아, 지금 많이 팔았구나, 기관이 많이 팔았구나, 외국인이 팔았구나, 개인이 많이 들고 있구나, 이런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나 항공을 한번 볼까요? 현재 아시아나 항공은 기관이 많이 보유하고 있죠. 개인과 외국인은 아직 바닥에 있죠. 그 다음에 하이트 진료입니다. 하이트 진료도 개인이 현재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개인이 조금씩 매도하고 있죠. 그걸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수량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SM 보겠습니다. SM도 보유 수량선이 외국인이 많이 보유하고 있다가 외국인이 고점에서 이익을 실현하고 다 팔았네요. 그래서 외국인은 매도를 다 했고요. 기관이 현재는 많이 또 보유하고 있는 모습을 수량선을 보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막대는 어떻게 보느냐? 이 막대는 이게 일봉인데요. 조금 차트를 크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면 잘 보이는데요. 이렇게 보면 SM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기관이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수량선을 봐도 언제부터 유입이 되고 있는지, 언제부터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1년도 11월 달부터 모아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이 고점에서 계속 팔면서 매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트 진료를 보면 현재 기관이 일봉입니다. 굉장히 많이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트를 보시면 한눈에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는지 매도하고 있는지 막대로 볼 수 있고, 전체적인 흐름으로 여기 밑에 A 버튼을 누르면 이게 2년 반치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럼 보유 수량선을 보면 아, 흐름이 지금 많이 팔았구나, 기관이 많이 팔았구나, 개인이 많이 샀구나, 이런 걸 전체적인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저는 이걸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깔아놓고 한번 흐름을 잘 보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좌측에 보시면 스케일이 하나 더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Y축 공유할 때 생긴 스케일이거든요. 저는 차트가 지저분한 게 싫기 때문에 여기 우측에 우측 스케일이 있기 때문에 좌측 스케일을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역시 차트 중앙 상단에 보시면 차트 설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박스가 뜹니다. 그러면은 화면 설정에서 밑에 스케일 영역에서 좌측 스케일을 체크를 빼시고 적용 확인하면은 왼쪽에 스케일이 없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유 수량선, 개인, 기관, 외국인 보유 수량선의 흐름도 많이 보시고요. 매일매일 수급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